안녕하세요. 다시 제주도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저녁 비행기를 타고 오다 보니까 저녁 먹고 난 뒤에 또 이제 늦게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네요. 자, 오늘은 테슬라 투자가 이제 거의 이제 5년에 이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 최고의 순간이 과연 언제였는지, 가장 잘했던 어떤 그 매수의 순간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때가 어떤지를 한번 회고를 해봤거든요. 그러니까 여러 후보군들이 좀 있는 것 같은데, 그 중에서 최고의 순간은 언제였는지를 오늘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그 전에 어제 이제 300달러를 정말 우리가 너무나 바래왔었던 300달러를 한번 넘어주고, 물론 다시 이제 298달러대에서 이제 종가 마감을 하긴 했었는데, 그래서 기념으로 302달러인가 303달러 할 때 그 차트를 한번 캡처를 떠놓기도 했었는데요. 지금 이제 미중 무역 협상이 한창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기는 합니다. 그래서 그 결과에 따라서 아마 다음 주 매크로 환경에 힘입어서 테슬라 주가도 움직일 가능성이 있을 것 같은데, 제가 글로벌 사업을 오랫동안 하면서 협상을 해왔었던 경험을 놓고 보면은 이게 첫 술에 배부르기가 좀 힘들고, 워낙 이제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두 국가가 협상을 하는 것이고, 이번이 처음 만남이지 않습니까? 그렇다고 한다면은 우리가 바라는 최상의 시나리오가 나오기는 그렇게 좀 쉽지는 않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지만 좀 큰 진전이 있었다 정도로만 나온다고 한다면, 저는 매크로 환경이 무너지지만 않는다고 한다면 테슬라 주가 흐름에서는 나쁘지 않을 수 있다. 그래서 이번에 첫 무역 협상에서, 관세 협상에서 의미 있는 진전이 있었다 정도로만 나와도 시장에서는 그래도 좀 안도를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고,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두 국가가 엄청나게 이제 막강한 국가죠. 이 두 국가가 만나서 하는 첫 번째 협상에서 마치 결론이 나다시피 하기에는 조금 쉽지는 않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 만약에 협상이 오히려 좀 결렬 형태로 그렇게 긍정적이지 못할 경우에는 주가가 이제 빠질 수밖에 없겠죠. 매크로 환경이 안 좋을 것이기 때문에. 그런데 그것이 우리에게는 마지막 기회가 또 될지도 모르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흘러가든지 좀 긍정적으로 바라본다면은 다음 주도 꽤 좀 건설적으로 우리가 대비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도 해봅니다. 그리고 300달러 저렇게 한번 터치를 하고 내려왔잖아요. 아쉬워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이거 307달러까지 갔으면 그냥 한 330달러까지 그냥 훅 가주면 좋을 것 같은데 이런 생각도 하시겠지만, 오히려 이렇게 한번 정찰병처럼 300달러 위를 한번 갔다가 다시 내려오는데 어제 290달러 초반대에서 종가 마감하진 않았잖아요. 그래서 298달러, 그러니까 300달러 언저리에서 멈췄다는 것도 잠깐 다녀왔지만은 그 잠깐 다녀왔던 307달러대를 다시 한번 도전을 할 것이라는 좀 그런 의지도 어제 종가 마감에서의 주가를 보면서도 느낄 수 있었기 때문에 오히려 나쁘지 않은 흐름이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이제 5년 가까이 테슬라 투자를 하면서 아시는 바와 같이 한 주도 이제 매도를 하지 않고 3,600주 가까이를 이제 계속 모아온 투자를 했었는데요. 탈락했었던 최고의 매수 순간을 먼저 한번 말씀을 드리면서 최고의 순간을 말씀드려볼게요. 첫 번째로 150달러대 500주를 하루에 그냥 그 당시에는 분할 매수도 없이 좀 미성숙했던 상태라고 해야 될까요? 2022년 12월 달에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 인수를 이제 진행을 하면서 주가가 곤두박질 쳤었죠. 그때 이제 150달러에서 500주를 매수를 했었던 순간이 지금 결과론적으로 놓고 봤었을 때는 나쁘지 않은 순간이었다. 하지만 그 당시 150달러에 500주를 매수를 한 그 순간에 최고의 순간이라 말씀드리지 못하는 것은 와이프하고 2022년도에는 매수를 하지 않겠다고 약속을 해놓고 그 약속을 제가 조급한 마음에 이제 그 약속 깨트리고 150달러에 이제 500주를 매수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과정에서 제 나름은 그 당시에 PER도 50대 아래에 있었던 그런 상황에 제 나름의 가이드라인을 잡고 후회 없이 매수를 한 것이긴 하지만은 와이프와 이제 파트너가 되어 가지고 이제 투자를 하고 있는데 그 약속을 어기면서 투자를 한 부분이 좀 아쉬움으로 남았던 것 같기도 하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101달러까지 떨어졌었을 때 그때부터 계속 이제 모아가는 투자. 그래서 한 400, 500주를 또 모아갔었던 그 순간도 매우 의미 있었던 어떤 매수 순간이었다. 그렇게 보여지고 있고요. 그리고 작년에 이제 138.8달러까지 떨어졌을 때 이제 140달러 아래로는 매수를 하지 못했었고 142달러에 아마 52주를 또 공격적으로 모아갖고 그 이후로 약 900에서 1200주를 가장 매력적인 구간이라고 생각하고 200달러 아래에서 모아가는 투자를 했었던 그 순간도 나쁘지 않았던 매수의 순간이었던 것 같고요. 그리고 이번에 이제 뭐 대만이라든지 홍콩의 이제 여정을 이제 가면서도 그 당시 이제 본격적으로 테슬라 주가가 이제 210달러까지 이제 떨어지는 그 상황이었죠. 근데 330달러가 무너지고 난 그 이후부터 220달러대까지 이제 떨어졌을 때 그 중간에 계속 할인 행사라는 생각으로 모아가는 투자를 했었던. 근데 지금 이제 298달러 종가 기준으로 보니까 결국은 다시 이것이 플러스로 결국은 전환을 하는. 그래서 이번에 이렇게 모아가면서 손실 구간으로 계속 있었는데, 근데 언젠가는 이번에 이렇게 모아가는 행사, 할인 행사 기간에 이렇게 모아가는 투자가 결국은 나한테 수익을 안겨줄 것이라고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물론 지금 시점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는 것이긴 하지만은 모두 이제 수익권으로 다시 돌아섰었고, 구글도 170달러대에 한 2천만 원 정도를 매도를 하고 220달러, 230달러대 모두 이제 테슬라 주식으로 전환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로 인한 차익도 조금 이제 발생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은, 물론 이제 최고의 매수 순간을 말씀을 드리지는 않고 있지만은, 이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렸던 이 순간을 보면은 한 가지 매우 참 신기한 공통점이 있죠. 제가 말씀드린 이 모든 순간들은 일반적으로 투자자분들이 공포를 느꼈던 그런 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공포라고 느끼는 순간, 이제 테슬라는 이제 망할 수밖에 없고 한물간 주식이고 테슬라를 투자를 하는 것이 가장 멍청한 투자자라고 그런 비아냥과 조롱이 난무하고 있었을 때 저는 모아가는 투자를 했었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때 모아갔던 어떤 그런, 그리고 그것을 이제 공포라기보다는 오히려 기회라고 생각하고 모아갔었던 것이 지금 그래도 수익권의 어떤 그런 범위에 지금 투자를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아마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이 테슬라 매수의 저만의 이제 역사에서 최고의 순간을 들어보시면은 되게 조금 쇼킹할 수도 있고 의아하실 수도 있을 것 같긴 합니다. 제가 5년 가까운 테슬라 매수를 하면서 최고의 순간은 360달러에서 380달러 사이에 2억 500만 원을 매수를 했었던 2021년 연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야, 지금 아직 300달러 근처에서 지금 움직이고 있는데 어떻게 360에서 380달러에 2억 500만 원을 매수를 한 것을 너가 5년 동안 테슬라 투자를 하면서 최고의 매수 순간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느냐, 이렇게 말이 되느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죠. 지금 손실 구간에 있는 것이기 때문이죠. 자, 그런데 아마 제가 그때 360에서 380달러에 2억 500만 원을 테슬라 주식에 넣지 않았다면은 아마 제가 여러분들과 이렇게 소통을 하면서 채널을 운영하기도 힘들었을 것이고, 테슬라를 이렇게 3천주 넘게 모아가는 투자도 하기 힘들었을 겁니다. 왜냐?
그때 2억 500만 원이라는 적지 않은 돈을 테슬라에 투자를 하려고 고민하고 있었을 때 제가 테슬라와 테슬라 이외에 다른 매우 제가 공부를 꽤 했었던 투자 자산이 하나 있었습니다. 네, 그 자산에 제가 투자를 할 것인가 아니면은 테슬라를 그냥 모아갈 것인가를 고민을 고민을 하다가 결국은 테슬라를 모았었죠. 자, 지금은 손실인데 그러면 왜 이것이 최고의 매수 순간으로 나는 기억을 하냐? 그때 심각하게 고민을 했었던 투자 자산이 바로 오픈도어였습니다. 그래서 오픈도어를 그때 팔라합티아라고 하는 테슬라 투자로 큰 돈을 벌었던, 그러면서 투자의 대가 소리를 들었던 그 분이 오픈도어가 제2의 아마존이 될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당시에 오픈도어가 엄청나게 인기를 끌었었죠. 참고로 오픈도어는 온라인 부동산 플랫폼을 통해서 수익을 내는 그런 회사였죠. 자, 근데 그 당시에 오픈도어의 주가는 10달러에서 12달러 정도 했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좋은 이야기들이 매우 많이 나왔고, 저도 공부를 해보면은 부동산 시장만큼 아직 온라인 디지털화 되지 않는 분야는 아직 없는 것 같다. 자, 그렇다면은 새로운 블루오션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공부를 하고 정말 매력적인 자산이 될 수 있다. 그 당시에 테슬라 투자를 하는 것은 이거 벌어봤자 얼마나 벌겠어 이런 생각도 또 했었던 상황에서 오픈도어로 투자를 하면은 이거 뭐 잘하면 10배, 뭐 100배도 벌겠는데 이런 생각을 했었죠. 10달러, 12달러 밖에 하지 않았기 때문이죠. 자, 근데 지금 오픈도어의 주가는 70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10달러에 제가 고민을 했었던 그 당시의 가격 대비해서 지금 70센트, 0.7달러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지금 10%도 남지 않게 90, 한 3, 4%의 손실이 난 것이죠. 그때 제가 만약에 그 유혹을 이기지 못하고 2억이라는 돈을 오픈도어에 정말 그때 심각하게 고민을 했었거든요. 그때 투자를 만약에 했다고 한다면은 지금 아마 어떻게 보면은 손절을 하지 못하고 지금도 그 자산을 계속 가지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러면 온전하게 제가 거기에서 정말 2억이라는 돈을 완전히 거의 날리다시피 한 상태에서 테슬라를 계속 모아가는 투자를 할 수 있었을 것인가? 아마 본전 생각이 나가지고 아마 더 리스크가 큰 종목에 투자를 하면서 우리가 가장 이제 경계를 해야 되는 거, 이제 본전 생각 난다는 거 있죠. 그래서 본전 생각을 하면서 오픈도어에서 잃어버린 그 손실을 다른 더 위험한 자산에 투자를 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마 그랬다면은 그 당시에 테슬라 주가가 액면분할 전에 600에서 650달러에서 한 3, 4개월 정도 횡보를 했었거든요. 아마 그때 버티지 못하고 다른 자산에 손을 대지 않았을까. 아마 그때 테슬라 자산을 매도를 해서 다른 자산에 넣었다고 한다면 우량주가 아닌 아마도 성장주, 그러니까 수익이 나지 않는 성장주에 또 몰빵하다시피 투자를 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왜냐? 본전 생각이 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면 또 희망회로를 돌려가지고, 아, 여기에서 한 며칠만 더 지나면은 내가 오픈도어를 통해서 잃어버릴 모든 자산을 여기서 만회할 수 있지. 자, 이렇게 가면서 어떻게 됩니까? 도박의 위험성이 본전 생각나면서 그 본전을 찾는 그 노력을 하다 보면은 결국은 남아있는 돈이 없어지는, 그것이 도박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이제 리스크가 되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제 악의 구렁텅이로 들어가는데, 제가 만약에 그때 지금 손절 구간에 있지만은 360에서 380달러의 2억을 테슬라에 넣지 않았다고 한다면은 지금의 저는 존재하고 있지 않았을 수도 있다. 그래서 주식 투자, 40년을 하려고 하는 주식 투자의 모든 원칙부터 해서 모든 펀더멘탈이 다 무너져 내렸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테슬라 5년 투자에서 제가 생각하는 가장 최고의 매수의 순간은 지금 손실 구간에 있지만은 360에서 380달러에 오픈도어로 투자하지 않고 테슬라라는 우량 자산을 투자를 했었던 거, 그것이 제가 생각하는 최고의 매수 순간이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제가 더 이상 말씀을 안 드려도 어떤 메시지를 전달하고자 하는지 잘 아실 겁니다. 오늘의 이야기 여러분들 앞으로 테슬라의 긴 투자 여정에 좋은 참고가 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